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여기에서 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 시간에 알아봤듯이 특별히 이 안식일을 갖다가 중하게 여기고 그날만을 갖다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은 그 내적 확신이 연약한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내적 확신이 연약하기는 하지만은 이들이 이렇게 이 안식일을 갖다가 중하게 여기고 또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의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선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도 그 안식일을 갖다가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존중을 하면서 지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주를 위하여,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자기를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의 그 어떤 주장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이들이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을 갖다가 귀하게 여기고 또 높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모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이들의 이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를 갖다가 놓고서 비난하거나 이를 갖다가 놓고서 뭐 잘못됐다거나 이를 갖다 놓고서 비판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위들을 갖다가 무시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서 중히 여기고 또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여기에서 먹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레위기서 11장에 나타나는 바와 같이 그 부정한 음식과 성결한 음식, 부정한 짐승과 또 성결한 짐승, 이러한 것들을 갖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구약시대 때에는 불결해질까봐 그 음식을 먹음으로 해서 부정을 탈까 봐서 이렇게 그 음식을 갖다 먹지 못하게 했어요. 근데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과 성결, 이 세속과 속된 것, 이런 것의 구분, 그 경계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모든 의식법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해서, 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해서 이런 모든 것들의 거룩과 속된 것, 이런 모든 실체를 갖다가 드러내고 나타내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의식법적인 요소는 우리 기독교인들은 갖다가 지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먹는 자들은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해서 이 모든 것의 실체를 드러내고 나타내시고 성취하셨기 때문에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는 그런 내적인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확신, 그 자유를 갖다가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먹는 자들도 가리지 아니하고 이와 같이 그 어떤 음식이 되었든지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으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런 생각으로 이제 먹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주를 위해서 먹는다는 거예요. 어떤 자기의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자기의 욕심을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 먹는 것도 아니에요. 또는 다른 사람들한테 뭐 특출나게 보이기 위해서 자기가 갖다 높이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뭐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먹는 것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실체를 갖다 다 드러내고 나타내셨기 때문에 내가 그 예수님을 갖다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사역들을 갖다 다 믿는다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먹는 자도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지 아니하는 자들, 이 내적 확신이 연약한 자들이, 이 내적 확신이 부족한 자들이 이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그와 같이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이들이 그 무엇을 먹든지 늘 감사하면서 이렇게 먹잖아요. 감사하면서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어떻게 먹습니까? 먹지 않는 자도 이제 레위기서 그 11장의 그 규례를 쫓아서 그 말씀을 쫓아서 부정한 음식과 성결한 음식을 구분을 해서 같이 먹지 아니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도 왜 그러세요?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자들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먹지 아니하고 그 성결한 음식에 대해서는 또 감사하면서 이렇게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모든 것이 우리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렇게 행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를 놓고서 누가 옳다, 누가 옳지 않다, 너는 아직 멀었다, 너는 좀 부족하다, 아 그래 니는 잘났다, 이러면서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비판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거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그 사람이 그렇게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판하거나 혹은 무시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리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구절에서는 특별히 자기를 위하여라는 말이 이게 강조점이 있어요. 지금 위에서도 6절에서도 주를 위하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을 주를 위해서 행하는 자들이에요. 먹든지 마시든지, 에? 나를 갖다가 중하게 여기든지 중하게 여기지 아니하든지, 모든 나를 갖다가 같게 여기든지, 이 모든 것들이 주를 위해서 이렇게 행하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우리 기독교인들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에다가 중심을 두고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맞추고 오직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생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을 합니까? 모든 것이 자기한테 맞추어져 있어요. 오직 자기를 위하여 그렇게 살아갑니다. 먹는 것도 그렇고 마시는 것도 그렇고 입는 것도 그렇고 그들이 말하는 것도 그렇고 그들이 행하는 것도 그렇고 그 모든 것들이 자기에게 맞춰져서 자기를 위하여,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그렇죠? 오직 자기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탐욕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요. 오직 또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그와 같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떻게 살아갑니까? 다른 사람을 갖다가 위하고, 다른 사람을 갖다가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러한 삶이라기보다는 자기를 위한, 오직 자기를 위한 그런 삶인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그와 같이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누구를 위해서 살아요? 그럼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이와 같이 우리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의 그 모든 것이 여기에서 사는 것, 죽는 것, 이것은 이제 서로 강조점을 갖다가 이루고 있어. 어떤 강조점인 거니? 우리의 모든 삶이, 살든지 죽든지 이런 강조하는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독교인들이, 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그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고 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8절에서도 계속해서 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기독교인의 삶은 어때야 된다는 거예요? 온통 주를 위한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인의 삶은 온통 우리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 인생에, 내 삶에 있어서 어느 한 부분이라도 나를 위한 삶이 되어서는 안 돼요. 예, 사나 죽으나 우리 기독교인의 모든 그 삶이라고 하는, 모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는 오직 우리 하나님을 위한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다시 말해서 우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을 쫓아서 달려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에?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 하나님의 찬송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이 온 땅 가운데 가득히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자랑하고 나타내기 위해서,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 하나님의 일을 갖다가 최우선시하면서 내 하나님을 갖다가 그 어떤 것들보다도 최우선시하고 최고의 가치로서 높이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존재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갖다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임을 갖다가 그렇게 자랑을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영광스럽게 하기보다 자신의 이름을 갖다가 나타나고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이렇게 하고자 하는 것은 그건 우리 하나님 백성의 그런 살아가는 그런 삶의 원리가 아닙니다. 이건 원리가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의 그 모든 삶, 그 모든 인생이 우리 하나님을 위한, 우리 하나님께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갖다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기 이제 주의 것이래요. 누가? 우리가 전부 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한 이후로 그 죄로 인해서 우리 인생은 그 누구나 말할 것 없이 모두 다 저 지옥 불못 가운데 던져질 수밖에 없는, 저 영원한 멸망 가운데 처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그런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갖다가 사랑하셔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갖다가 다 씻어 주시고 다 갚아 주심으로 해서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생명을 다시 얻은 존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죽었던 생명을 갖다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다시 찾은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달을 갖다가 다시 살려주신 우리 하나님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쪽에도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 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이에요. 제가 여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 그 값으로 우리를 갖다가 산바된 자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를 갖다 예수 그리스도 그 핏값으로 산바된 존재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지금 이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왜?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로 그 핏값으로 산바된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자기의 욕심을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자기를 갖다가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를 갖다가 드러내고 나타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옵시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우리가 다 우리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리켜서 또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종이라는 말씀도 이 단어 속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삼받은 그런 존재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가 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핏값으로. 그 옛날 로마 시대 때 이 종들을 갖다가 생각을 해보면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더 깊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 로마 시대 그 종들은 이렇게 그 주인과 주인 간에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이 로마 시대 종들은 철저하게 주인에게 예속이 된 그 주인의 그 재산과도 같이 그렇게 서로 팔리고 사고하던 그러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노예 시장에서 이제 그 주인이 그 종을 갖다가 이렇게 사오게 되면은 그 종은 그 종의 그 모든 것들, 그리고 그 종의 생명은 이 주인에 의해서 좌지우지가 되는 겁니다. 종이 잘못하면은 그냥 그 생명을 갖다 부지할 수가 없었어요. 마치 한 마리 짐승을 갖다가 잡아 죽이듯이 이 주인이 그 종을 갖다 단칼에 이렇게 죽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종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종입니까? 그 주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 주인의 이름을 위해서, 그 주인의 기쁨과 그 주인의 만족을 위해서, 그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이 노예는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냐고 만약에 이 노예가 만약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간다든지, 자기 이름을 드러내고 나타나기 위해서 그와 같이 살아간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영광을 갖다가 나타내기 위해서, 아니면 자기의 욕심을 갖다 이루고 자기의 만족을 갖다 채우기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이 종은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주인에 의해서 그날로 그냥 목이 달아날 수가 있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이 노예입니다. 이 노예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죽으나 사나 그 주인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죽으나 사나. 그 삶이 온통 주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존재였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자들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도 누구를 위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 하나님을 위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그 옛날 그 종이 욕심이 생겨가지고 만약에 그 자기 집, 응? 어느 한쪽에다가 아니면 자기 방 어느 한쪽에다가 막 자기를 위한 금은 보화를 갖다 막 쌓아두고 하면은 그것이 발각되는 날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주인 것을 갖다가 훔친 것이 돼서 그날 그냥 목이 잘려나갑니다. 이렇듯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께 예속이 된, 하나님께 이렇게 속한 그런 하나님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거라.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갔나요? 오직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주인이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그와 같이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종이 아니에요. 예? 그렇지 아니하면 그것은 그냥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자녀라면서 여전히 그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 없고 차마 구원받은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것이에요. 지금 그것을 갖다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리셨으니, 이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지금 7절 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로 오직 우리를 갖다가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지 않게 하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우리를 갖다가 다시 말하면 구원하신 그 이유가 지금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너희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들이 되지 아니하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이 놀라운 일을 갖다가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걸 갖다가 또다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죽은 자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을 살다가 하늘나라에 간 그 성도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믿다가 저 하늘나라에 간 그 성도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산자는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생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갖다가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보내셔서 그 십자가 사역을 갖다가 이렇게 행하신 것은 이와 같이 그 산자와 죽은 자의 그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주가 되게 곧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곧 다시 얘기를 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죽은 자와 산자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응? 다시 이야기하면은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갖다가 이들을 갖다가 삼아주시기 위해서 바로 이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지금 알 수 있는 건 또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어떠한 존재라는 것입니까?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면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그와 같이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 그 사건을 갖다가 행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어떠한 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죄로 인해서 영원히 멸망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갖다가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